뱀과 생쥐의 한판 해볼까?
가보죠. 가봅시다.
다들 뭘 원하는지 난 알고 있어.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내가 다 알아서 할게. 응? 간절히 원하는 게 있어? 원하게 만들어줄까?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이 렙 킬각 잘만 잡으면 나올 수 있어. 일 렙 때 딜교환 잘해놓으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이용하거나 이용당하거나 그게 세상 이치지. 조심해. 난 돈은 권력을 위한 수단에 불과해. 자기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살짝 맛볼까?
이 마나를 엄청 쓰네 이거. 마나 딸릴텐데.
비밀은 칼날보다 날카로운 법. 발밑 조심해.
적들을 가까이, 난 더 가까이. 도망쳐. 수많은 전쟁이 작은 속삭임 하나로 시작되지. 척추가 없다고? 필요 없어. 유연하다고? 그럼. 독사를 건드리면 곤란해. 날 떨쳐내기 힘들걸. 힘은 잘 계산해서 써야 하지.
어, 잘 피한다. 왜 잘 피해? Q를.
모든 문제엔 기회가 도사리고 있지. 생명은 늘 난잡하지. 내가 뭘 줄 수 있을지 생각해봐. 죽어서도 날 잊지 못하게 만들어주지.
보니까 좋아? 간절히 원하는 거지?
아, 씨발. 존나 열받는다. 먼저 왔으면, 우리 스카너가 먼저 왔으면 우리가 따는 건데, 아. 까비요.
모든 문제엔 기회가 기다리고 있지.
마나가 없네, 거기서. 까비.
돈은 권력을 위한 수단에 불과해. 다들 뭘 원하는지 난 알고 있어. 저런 미개한 생물체 같은 것.
아, 점멸이 없어가지고 애매하네.
걸.
인기 안 박아, 말파이트. 아, 낄라는 거구나.
날 떨쳐내기 힘들 거야. 내가 뭘 줄 수 있을지 생각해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용하거나 이용당하거나 그게 세상 이치지. 필요
후반 가면은 할만할 것 같은데? 말파이트가 top에서 잘해주고 있어가지고.
폭력은 늘 난잡하지. 발밑 조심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그렇지.
내가 다 알아서 할게. 응?
애들 다 어디 갔어, 이거?
누가도 날 잊지 못하게 만들어주지.
애들이 안 보이는데? 아, 불러주고 있구나.
척추가 없다고? 필요 없어. 미안하다고? 그럼. 적들을 가까이, 난 더 가까이.
Q 한 방 맞으면 나 이거 좀 위험하겠다.
힘은 잘 계산해서 써야 하지. 비밀은 칼날보다 날카로워.
룰루. 룰루가 안 보여, 룰루.
곧 돌아올게. 보고 싶어도 잠깐만 기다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뭐 또 싸, 싸우고 있어 또?
적을 처치했습니다.
수많은 전쟁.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되지.
뭐 싸우고 있어요?
자기야, 침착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잡겠는데 이거? 실수만 안 하면 잡겠다.
적을 처
와, 왜 이리 세? 에이피야?
나 무...
아씨, 맙소사. <laughs> 오피셜이네요.
다들 뭘 원하는지 난 알고 있어. 내
어디로 끌고 가, 이 새끼야. 오케이, 터졌다, 터졌다. 터졌다. 궁극기가 잘 들어갔네. 궁극기가. 룰루가 정신을 못 차리네, top에서. 졌네, 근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룰루 키우면 안 되는데, 이거. 큰일 나는데.
날 잊지 못하게
룰루 키우면은 쟤네가 베인이 있어가지고 힘들어질 수가 있어, 이게 게임이. 아, 근데 미드타워 터진 건 좀 안, 안 되는데, 이거는. 좀 안 좋아. 미드타워 터진 건.
잠깐 떠날 뿐 사라지진 않아. 조심해. 나 물어. 폭력은 늘 난잡하지. 딱 한 번만 만지면 끝이야.
다이애나가 레드 먹었구나.
간절히 원하는 게 있지? 원하게 만들까?
아, 타워 어그로 좋았어요. 지나 근데?
뭘 저지르는지 생각해봐.
지면 안 되는데. 와, 타워 어그로 끄는 거 봐. 미쳤어, 미쳤어. 타워 어그로 오졌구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침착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곧 돌아올게. 보고 싶어도 잠깐만 기다려.
일단은 이거 루덴을 갈게요. 얘네 들러붙는 애들이 많아서 루덴 가는 게 낫겠다.
돈은 권력을 위한 수단에 불과해. 발밑 조심해.
야, 이 말파가 bottom을 가는 게 맞는 선택이야, 이게?
수많은 전쟁, 작은 속삭이기 가르쳐줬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척추가 없다고? 필요 없어.
안 가도 돼?
유연하다고? 그럼.
Nice, good good.
도저히 막
좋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잘한다.
뭘 할지 뻔히 다 보여.
포탑을 파괴.
내가 다 알아.
일단 이득을 좀 봤네요. 아, 뭘 그걸 그래 계속 뭐 아이디를 알려달라 그래. 진짜 저 깝깝한 사람이다. 그러더니 하면 되잖아. 참 진짜 깝깝하네. 뭐가 문제야 도대체. 아, 뭐 아이디를 알아서 뭐하게.
잠깐 떠.
아니, 손가락 가지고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그 뭐냐, 서로 싸우지 마요. 이상한 걸로 싸우고 있어.
비밀은 날
아, 싸우지 마. 제발 부탁 좀 하자, 좀. 아, 왜 그러냐, 진짜 아마추어 같이. 뭐, 부르적은 뭔가냐, 뭐가 중요하냐. 티어 높으면 장땡이지. 어? 부르적은 뭐, 영어, 용어가 뭐가 문제야.
까지
티어만 높으면 돼. 별거 없어. 티어 높으면 장땡인데 뭐.
적들을 가까이
야, 야, 그걸 잡으면 어떡해. 아, 극혐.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죽었다, 저거. 바로 오바야.
독사를 건드리면 골.
바로 오바야. 개소리야. 바로 오바고. 뭐야, 다이애나 뭐하냐?
모든 문제는 기회가 도사리고
레드잖아. 아, 레드 아니구나. 나이스. 개꿀이다. 개꿀, 개꿀. 멘탈 나가는 각이다, 룰루. 룰루 쟤 멘탈 안 좋은데. 아, 쟤 개 아깝다. 와! 아, 죽었어. 안 죽겠는데? 단단해가지고. 와, 바이에나 좀 아깝네요. 잘 살렸죠. 근데 베인이 나한테 죽어서 이득이에요, 이러면. 그리고 드레이븐이 엄청 잘 컸네. 사공십이네.
이용하거나
그만해, 좀. 티어 높으면 되지. 뭐, 뭐, 그, 용어가 뭐가 문제야. 그만해요. 용어 알아봤자 뭐해. 게임 못하면, 게임 못하면 뭐, 말짱 도루묵인데.
날 떨쳐내기 힘들걸?
어? 추석인데 왜 싸우고 그래, 서로. 싸우지 마. 꼭 아프리카 채팅창 보면은, 뭐, 그냥 어이없는 걸로 막 싸워, 사람들이. 내가 볼 때. 진짜 별게 아닌데. 진짜 별게 아니거든?
힘은 잘 계산해서 써야.
되나? 플래시 있어?
막을 수 없습니다.
와, 야, 노홍철 개세다.
요만 작은 속삭임을 저장하지.
왜 이리 세요, 노홍철? 거의 이긴 것 같은데요? 지금 스카너랑 홍철이가 너무 잘 커서 거의 게임 가져온 것 같네요.
비밀은 칼날보다 날카로우니까.
미드 가자.
날
루덴 가는 이유는 얘네가 들러붙는 애들이 많아가지고, 특히나 그, 얘, 블리츠도 있고, 저, 쟤도 있어서, 얘 누구야, 얘. 우디르. 우디르까지 있어가지고, 그래서 루덴은 가준 거예요.
전장의
와우, 드레이븐 미쳤다, 미쳤어, 진짜. 드레이븐 진짜 미쳤다. 야, 가웠다! 아, 블리츠 생각 잠깐 못했어. 블리츠 생각을 잠깐 못했어. 와, 홍철이 봐, 미쳤어. 죽었네, 근데. 홍철이 미쳤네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홍철이가 너무 세네요. 다음 템은 라일라이 갈게요. 라일라이 가면 아마 얘네가 뚜벅이가 많아서 힘들 겁니다. 데캡이 좋지. 데캡 자-, 당연히 좋지. 에이피 챔피언이 데캡 가면 엄청 세지지. 근데 카시는 데캡을, 데캡 좋긴 좋아.
내가 다 알아서 할게.
근데 그냥 util적인 아이템이 더 좋아. 난, 나, 나는 더 좋다고 생각해. 데캡 가면 딜 센데 이, 지금 판 같은 경우는 이속, 이속이 좀 많이 중요해서 그래가지고
죽어서도 날 잊지 못하게 만들.
루덴이 괜찮다고 생각이 들어요. 루덴을 자주 가요. 그리고 저는 루덴이 너프를 먹어서 약간 좀 약해진 거가 있긴 한데
어, 내 관심을 필요로 하는 것이 따로 있네.
텔로 갈게. 괜찮.
적들을 가까이, 난 더.
뭐야. <laughs> 뭐야. 뭐야 저거.
힘은 잘 조절해서 써야.
어디까지 가 스카너. 어디까지 가냐 쟤. 룰루 있는데 어디까지 가?
독살을 선택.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곤란.
야, 일로 가봐. 이거 잡겠다. 이거 잡겠다, 잡겠다. 멘탈 나갔나? 다이애나 노, 노플이거든?
적을 처치했습니다.
예. 와우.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들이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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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모든 일에 기회가 도사리고 있지.
좋았네요.
척추가 없다니? 이런.
아, 아이템에서 당연하다는 건 없어. 내가 볼 때는 아이템 트리에 대해서 당연한 템 트리는 없는 것 같아. 항상 달라. 근데 카시가 루덴이 좋은 건 있지, 솔직히.
발밑 조심.
왜냐면은 카시가 도주기가 없잖아요. 근데 도주기가 없는 챔피언인데 이동 속도를 올려주면서 에이피도 대폭 올려주고 static 효과까지 있는 루덴이라는 아이템은 상당히 괜찮은 효과죠.
내게 등 돌리지.
상당히 괜찮은 효과라서
곧 돌아올게. 보고 싶어도 잠깐만 기다려.
누가 오진 않겠지? 그리고 다음 템은 여기서 계속 데캡을 갑시다. 아, 뭐야, 이걸 가고 데캡이 날 것 같아요. 그냥 무난하게. 얘네가 뭐 마방템을 딱히 가는 애들도 없고 우디로도 마방템을 안 갔네.
폭력은 끝난
라일라이는 어, 뚜벅이가 많을 때 가면 좋아요. 뚜벅이 상대편, 상대 챔피언. 근데 라일라이는 좋아. 그냥, 그냥 좋아. 라일라이는. <laughs> 라일라이는 그냥 좋아요. 카시한테 똑같은 생각을 하면 돼요. 라일라이를 가면은 상대방한테 스킬을 맞추면 상대방의 이동 속도가 느려져. 그러면은 도주기가 없는 카시는 상대방의 추격에서 조금은 안전해질 수가 있어.
돈, 권력을 위한 수단에 불과.
루덴도 마찬가지죠. 이동 속도가 늘어나니까 안전해질 수 있어. 두 개를 동, 동시에 간다면은 금상첨화겠죠.
굉장히
에이! 오인궁! 맙소사. 야, 오인궁 들어왔어. 이거 오인궁. <laughs> 말파이트 오인궁 들어왔어. 개쩔었다. 뭐야? 어?
조심해.
저기 한방감인가요? 뭐지? 내가 잘못 본 것 같은데? 내가 방금 잘못 본 것 같은데? 내가 데미지를 잘못 본 것 같은데요, 방금? 허허. 아, 좋습니다. 좋구요. 마무리 좋구요. 십팔 점 구. 달달하고 딸딸하고. 뭐 카시가면 해줄 건 다.